와, 저기 마을이 혹시 보이시나요? <laughs> 자, 이 가을인데요. 가을 같은 느낌이 안 들고요. 마치 봄날 같아요. 이 가을 속에 숨어있는 이 봄볕 정말 따사롭고 고요하고요. 푸근합니다. 자, 여러분께도 이 스산한 가을에 숨어있는 이 따사로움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야, 이 갈대 그리고 산새 울음소리. 갈대가 우거진 하늘하늘한 갈대 숲을 지나요. 저 마을이 참 평화롭게 느껴지지 않으세요? 정말 고요하고 평화로운 마을입니다. 감나무 아무도 따가지 않아서 저렇게 감이 화면에 잡히려나? <laughs> 이 마을이 산수유 마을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산수유가 많이 열렸는데도요, 아무도 안 따가고요. 거리거리마다 이렇게 산수유 나무가 무척 많답니다. 아주 예쁘지요? 탐스럽습니다. 자, 남자의 정력에 좋다는 <laughs> 산수유가 이렇게 예쁘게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례 그 뒷산에를 올랐어요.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고요. 자, 아주 시원합니다. 자, 물도 한 잔 마시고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일행들이 있어서 <laughs> 저 혼자 이 카메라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서 그대로 따라 내려갑니다. 이 바람, 싱그러운 마치 가을인데 가을 같은 느낌이 안 들고요. 봄날 같은 아주 공기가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자, 여러분께 이 봄날에 이 따뜻한 따스한 느낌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네. 야, 안녕하세요. 그럼에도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는 노고단입니다. 자, 이 구름이, 야, 보이시나요? 실제로는 훨씬 멋있어요. 짜자잔. 자, 옆으로 카메라를 한번 돌려봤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천혜의 이 비경. 자, 네. 자, 구경 잘 하셨나요? 저는 이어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노고단 비경입니다. 저 멀리 구름이요, 띠처럼 이루어져 있어요. 아, 광활한 하늘.
예쁜 새소리가 나서 와봤는데요. <laughs> 이 녀석들이 또 사람이 온 줄 알고 조용해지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에도 감사한입니다. 오늘 산수유 마을의 산수유 문화관 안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야경이 아름답게, 야, 이렇게 이건 산수유 꽃이라고 해요. 네. 자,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져 있어서요. 함께 나눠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야, 사실은 이 화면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언제 직접 오셔서 구례로 오셔서요. 산수유 문화관에도 한번 들러보시고 멋진 야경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연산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onsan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leaving the train. Thank you.